라는 동맹 국가를, 동맹체를 만들어서 국방을 해결하고 있습니다. 바로 옆에 러시아라는 그 군사적인 위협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이죠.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왜 일어났습니까? 만약에 우크라이나가 나토의 동맹국의 일원이었다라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이렇게 손쉽게 그 침략하지도 않았을 겁니다. 그런데 지금 우리 대통령께서 이렇게 현실적이지 못한 발언을 하고 있다는 것은 좀 문제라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지난번 윤석열 전 대통령 시절에 미국 방문해서 이른바 워싱턴 컨센서스라고 해서 사실상의 핵 공유를 만드는 방안도 만들어 왔던 거잖아요.
예.
근데 이렇게 뭐 감성적인 언어를 동원해서 자주국방을 실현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한미동맹이나 이런 가치를 좀 폄훼할 수도 있다는 측면에서 대단히 좀 부적절한 발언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예. 근데 궁금한 건요, 센터장님.
네.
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취임 백 일 기자회견 때 이익이 되지 않는데 관세 협상에 왜 사인을 하느냐? 그리고 어, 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는 만약에 미국이 제시한 삼천오백 불 협상안에 동의했다면 난 아마 탄핵당했을 것이다. 뭐 등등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관세 협상이 난항이다라는 얘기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오늘같이 또 이런 얘기에서 자주동맹, 자주국방 이런 얘기하는 게 과연 우리가 협상에서 어떻게 유리하게 작용하기 할 것 같습니까? 아니면 별 의미 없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까?
예, 저는 뭐 양 측면이 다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어느 나라나 자국의 국익이 있고 입장이 있는 거거든요.
예.
우리가 미국과 동맹을 맺고 있지만 모든 게 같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에게 당당히 우리의 이익 또 우리의 입장을 정확히 설명을 하고 우리의 요구를 관철하기 위한 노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. 다만 이런 게 있지요. 저는 지난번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얻은 중요한 소득이 전 신뢰라고 봐요.
예.
그러니까 우리는 미국을 위하는 나라다. 그러니 미국도 우리를 위해달라. 우리 입장을 이해하고 그런 차원에서 감정적인 표현보다는 자극적인 표현보다는 상대방이 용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표현이 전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